지난 시간 주가지수 선물에 이어 이 시간에는 주가지수를 대상으로 하는 옵션 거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문 기자가 소개하는 이 시각 주요 뉴스부터 만나보시죠.
주식이나 선물 거래를 해온 투자자들은 처음 옵션 거래를 하며 수익이 잘 나지 않아 혼란스러워하곤 합니다. 지금 만나보실 투자자도 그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죠.
옵션은 이번에 처음 거래를 해보는 거라서 그런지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 주식이나 선물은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간 만큼 수익이 나는데 옵션은 수익이 잘 나지 않아서 말이죠. 분명 같은 날 들어갔던 선물은 며칠 전까지 손실이었다가 오늘 본전 이상으로 수익이 회복됐는데요. 옵션은 손실인 상태에서 회복이 안 되고 있어요. 구일일 때 수백 배씩 옵션으로 수익을 낸 사람도 있다고 해서 저도 이번에 소액으로 한번 수익을 내보려고 옵션 거래를 시작했는데 아, 듣던 얘기와 달라서 옵션 거래가 너무 힘들어요. 그냥 하던 대로 주식이랑 선물 거래만 하는 게 나을까요? 너무 고민됩니다.
옵션을 처음 거래했는데 듣던 것과는 달리 수익이 잘 나지 않는다는 한 투자자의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보이는 이유는 옵션의 특성 때문인데요. 바로 주식이나 선물보다 복잡한 손익구조와 시간에 따라 가격이 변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 그 밖에 위험 요소도 존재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이슈 인사이드에서 계속됩니다.
주변의 이야기만 듣고 큰 수익을 기대하며 옵션을 처음 거래하는 분들의 경우 주식이나 선물과 비교하며 옵션 거래에 대해 혼란스러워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옵션에 대한 기초적인 이해를 통해 옵션의 특성과 그 위험성을 잘 파악한 후 거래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코스피 이백 옵션의 상품 명세 내용과 현재가 화면을 통해 기본적인 내용을 알아보고 코스피 이백 옵션의 거래 효과와 주의할 점, 그리고 옵션 거래 시 발생하는 기본적인 위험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코스피 이백 지수 옵션은 기초자산이 코스피 이백 지수입니다. 코스피 선물처럼 통상적으로 간략하게 코스피 선물 옵션이라고 줄여서 부르기도 합니다. 코스피 이백 선물에 대해서 살펴봤을 때와 같이 한국거래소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상품 명세를 보면서 각 항목별로 차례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코스피 이백을 살펴봤을 때와 같이 항목별로 상품 명세 내용을 같이 살펴보겠는데, 자, 기초자산은 코스피 이백 선물과 동일한 코스피 이백 지수입니다. 그리고 거래 단위는 한 계약의 크기를 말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거래 승수는 오십만 원이고요. 따라서 가격이 일 점 이일 포인트인 경우에 거래 승수 오십만 원을 곱하면 한 계약의 크기는 육십만 오천 원이 됩니다. 여기서 육십만 오천 원의 의미는 매수 시 지급해야 할 프리미엄이 되고 또 매도자에게 있어서 매도 시 유입되는 현금의 흐름을 알려줍니다. 결제월물은 최근 연속 삼 개월 및 삼, 육, 구, 십이 월 중 여섯 개월 이내의 한 개가 추가 상장이 됩니다. 각 월물별 행사가격 설정 방법이 복잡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주로 거래되는 최근 월물과 최근 월의 만기조부터 거래가 증가되는 차근 월과 관련된 내용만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상품명세 내용을 스스로 보시면서 에이치티에서 각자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십시오. 각 결제월 최초 상, 상장 시에 최근 삼 개월 내 결제월물로 이 점 오 포인트 간격으로 등가격 한 개와 외가격 여섯 개, 내가격 여섯 개가 상장이 됩니다. 지수 변동에 따라 추가 상장이 되는데 코스피 이백 지수의 종가가 결정이 되면 그 종가에 가장 가까운 한 개의 행사가격을 등가격으로 결정하고 그 등가격을 기준으로 외가격 여섯 개, 내가격 여섯 개가 될 수 있도록 추가되어 이 길에 거래가 됩니다. 등가격 콜옵션의 행사가격이 이백사십칠 점 오라고 한다면 이백사십칠 점 오보다 작은 콜옵션들을 내가격 종목, 이백사십칠 점 오보다 큰 옵션들을 외가격 종목이라고 부릅니다. 반대로 풋옵션의 경우엔 행사가격이 이백사십칠보다 작은 것들을 외가격, 큰 것들을 내가격이라고 합니다. 이백사십칠 점 오가 등가격이 결정이 되면 이백사십칠 점 오를 제외하고 위로 여섯 개, 아래로 여섯 개의 종목이 있어야 되는데 해당 행사가격이 없을 경우 익일부터 새롭게 설정되어 거래가 됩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존재하는 행사가격이 만약에 이백사십칠 점 오까지밖에 없다면 행사가격이 이백삼십오 점 영과 이백삼십이 점 오공이 두 개가 추가 설정되는 것입니다. 자, 가격 표시는 선물과 동일하게 포인트라고 부릅니다.
자, 호가 가격 단위는 가격이 삼 점 영 미만일 때는 영 점 영일 포인트 단위로 움직입니다. 가격이 삼 점 영 이상, 즉 삼 점 영을 포함하는 거죠. 이때부터는 영 점 영오 포인트 단위로 움직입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면 종가가 삼 점 오인 행사가 이백사십칠 점 오의 콜옵션의 호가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자, 맨 밑에 보면 이 점 구팔, 이 점 구구, 삼 점 영영까지는 영 점 영일 단위로 증가하다가 그 위부터는 삼 점 영오, 삼 점 일공 등으로 단위가 영 점 영오 단위로 바뀌어서 가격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영 점 영일도 한 틱, 영 점 영오도 한 틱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최소 가격 변동 금액, 즉 한 틱의 크기는 호가 가격 단위의 호가 승수인 오십만 원을 곱해서 나오는 각각 오천 원과 이만 오천 원이 됩니다. 코스피 이백 옵션의, 어, 거래 시간도 코스피 이백 선물 거래 시간 동일하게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세 시 십오 분까지입니다. 최종 거래일에는 시작 시간은 오전 아홉 시가 동일하지만 끝나는 시간은 오후 두 시 오십 분까지입니다. 최종 거래일에도 최근 월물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일반적인 거래 시간인 세 시, 오후 세 시 십오 분까지가 거래됩니다. 자, 최종 거래일, 즉 만기일에는 코스피 이백 선물과 유사하게 각 결제월의 두 번째 목요일이고 휴장일인 경우 순차적으로 앞당겨집니다. 최종 결제일은 최종 거래일 다음 거래일이고 이날이 휴장일이면 순차적으로 뒤로 갑니다. 자, 옵션의 권리 행사에 있어서 우리나라 옵션은 최종 거래일에만 권리를 행사하는 유러피안 옵션입니다. 따라서 최종 거래일에 최종 거래 시한까지 포지션을 청산하지 않으면 권리 행사 결제 기준 가격인 코스피 이백 종가를 기준으로 매가격 종목들만 자동으로 권리 행사가 됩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청산 결제 차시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결제 방법은 옵션 매수자의 경우 최종 거래일 오후 세 시에 코스피 이백 지수가 어떻게 종료되었느냐에 따라 손익이 어떻게 변하는지 계산되어 보겠습니다. 자, 계산의 예를 단순하게 하기 위해서 보유한 옵션의 행사 가격은 콜이나 풋 모두 이백오십 점 영영이라고 하고 프리미엄은 모두 일 점 영영이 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우선 콜 옵션부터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콜 옵션의 어, 코스피 이백 지수가 이백사십구 점 구구로 끝났다고 해봅시다. 자, 이백사십구 구로 끝났다면 자, 행사 가격보다 지수가 낮았기 때문에 콜은 행사가 되지 않습니다. 영 점 영일이라도 행사 가격이 크기 때문에 외가격 옵션이 되는 것입니다. 자, 행사 수익은 따라서 영이 되고 프리미엄을 감안했을 때 총손익은 마이너스 일 점 영 포인트가 됩니다.
자, 대신에 코스피 백 지수가 이백오십 점 오삼으로 끝났다면 행사 가격보다 지수가 높게 끝났습니다. 따라서 콜옵션은 행사가 됩니다. 행사 수익은 이백오십 점 오삼에서 이백오십 점 영영을 뺀 영 점 오삼 포인트입니다. 여기에 프리미엄을 감안하면, 감안하면 총손익은 영 점 사칠 포인트가 됩니다. 자, 코스피 백 지수가, 어, 조금 더 상승해서 이백오십일 점 삼공으로 끝났을 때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행사 가격보다 지수가 더 높게 끝났기 때문에 당연히 행사가 되고요. 행사 수익은 이백오십일 점 삼공에서 이백오십 점 공공을 뺀 일 점 삼공 포인트에 프리미엄을 뺀 총손익은 영 점 삼 포인트의 수익이 됩니다. 기초자산 기준가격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 하락 시에 해당하는 옵션 이론 가격이 각각 상한가와 하한가가 됩니다. 코스피 선물은 전일 종가가 기준가가 돼서 그 값을 기준으로 십 퍼센트를 계산하지만 옵션은 전일 옵션의 가격과 무관하게 전일 코스피 이백 지수의 종가에서 십오 퍼센트 상승 하락 시를 기준으로 한 옵션의 상한가가 계산이 됩니다. 다음은 콜옵션의 행사 가격별 현재 가격의 모습입니다. 자, 현재 가격들을 보면 자, 외가격 종목으로 갈수록 가격이 낮아지고 내가격 종목으로 내려갈수록 가격이 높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옵션의 가격은 내재가치와 시간가치라는 두 가지 요소로 구성됩니다. 자, 수식으로 표현하면 옵션의 가격은 내재가치와 시간가치입니다. 이때 내재가치는 행사 가격과 기초자산의 가격 간의 관계에서 쉽게 계산이 됩니다. 외가격 옵션이냐 내가격 옵션에 따라 달라지는데 우선 콜옵션의 경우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 외가격 옵션의 경우 행사 가격이 즉 기초자산보다 같거나 큰 경우입니다. 이때의 내재가치는 영입니다. 반면 내가격 옵션의 경우, 즉 행사 가격이 기초자산의 가격보다 작은 경우에 내재가치는 기초자산의 가격에서 행사 가격을 뺀 것이 됩니다. 옵션의 시간가치는 이 옵션의 가격에서 내재가치를 빼면 나오는 값이 바로 시간가치입니다. 자, 이것을 앞에 배추거래 예로 설명하면 배추 콜옵션 행사 가격이 천 원이었고 배추의 현재 가격도 천 원이었으므로 내재가치는 영이 되겠죠. 그리고 시간가치는 이십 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시에 배추 가격이 구백 원이고 권리금이 십 원이라고 했다면 내재가치는 영 원이 되고 시간가치는 십 원이 됩니다. 자, 반대로 배추 가격이 천백 원이고 권리금이 백십 원이라고 한다면 내재가치는 백 원이고 시간가치는 십 원이 됩니다. 배추 가격이 구백 원일 때 천 원에 사겠다고 하는 권리의 가치는 굳이 비싼 값을 주고 취득할 필요가 없는 것을 반영하기 때문에 권리금은 낮게 형성될 것입니다. 즉 순수하게 시간가치로만 권리금이 형성됩니다.
반대로 배추 가격이 천백 원이었을 때 배추의 현재 가격과 권리 행사 가격인 천 원과의 차이가 반영되지 않으면 판매자 입장에서는 밑주고 팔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최소한 두 가격 차이만큼의 추가로 웃돈을 얹어서 권리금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즉 현재 가격과 행사 가격의 차이는 내재가치가 되어서 반영되고 여기에 시간가치가 일부 더해져서 권리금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로 옵션의 가격이 구성됩니다. 현재 코스피 백 콜옵션 각 종목별로 내재가치와 시간가치가 어떻게 되는지를 앞에 콜옵션 종합시세표의 값을 참고해서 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단 이때 보시다시피 코스피 백 지수는 이백사십칠 점 구공일 대를 가정했습니다. 자, 이때 시간가치만 행사 가격별로 차트에 그려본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코스피 백 지수 행사 가격이 이백사십칠 점 오로 가장 가까운 등가격 옵션의 시간가치가 삼 점 삼오로 가장 크고 양쪽으로 갈수록 낮아지는 재밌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매가격 옵션의 경우에는 호가 공백이나 동시호가 가격 왜곡 등의 이유로 매끄럽지 않은 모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위의 예와 같이 시간가치가 비성, 비정상적인 음의 값을 갖는 경우도 순간적으로 발생을 합니다. 자, 콜옵션의 모습을 보면 콜옵션은 기초자산을 매수하는 권리이기 때문에 행사 가격을 기준으로 기초자산의 가격이 상승하는 쪽으로는 가격이 증가할수록 수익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우상향의 직선의 모습이 나와야 하는 것이고, 행사 가격 기준으로 하락하는 쪽으로는 지불해야 하는 금액인 옵션의 가격보다 더 이상의 손실을 보지 않기 때문에 영선에서 옵션의 가격만큼만 내려가고 그 기초자산의 가격이 아무리 하락해도 수평의 모습을 띠게 됩니다. 자, 이런 모습을 다음에 콜옵션 매수 포지션의 모습에서 볼 수 있습니다. 첨번 화면은 행사가 이백사십칠 점 오의 콜옵션 매수 포지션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주의할 것은 만기손익 곡선은 행사가를 중심으로 각이진 모습을 띠고 있지만 실제 장중에 변하는 가격의 움직임은 그림처럼 붉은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선을 따라 움직인다는 점입니다. 말 그대로 만기손익 곡선은 현재 가격으로 옵션을 매수해서 그대로 최종 결제를 받을 경우에 기초자산의 가격에 따른 손익의 모습을 그린 것이고, 최종 결제 이전까지는 시간가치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최종 결제까지 남은 기간이 길수록 시간가치는 커지고 시간가치는 잔존일수에 관계없이 기초자산의 가격에, 가격이 행사가격에 가까울수록 증가하기 때문에 최종 결제일 전에 옵션의 가격 변화에 따른 손익의 변화는 붉은 곡선상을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이 곡선을 이론 손익 곡선이라고 부릅니다. 이 그림에서 기초자산의 현재 위치에서 손익이 영으로 그려지는 것은 현재 가격이 콜옵션을 매수하는 순간엔 손익이 영이기 때문에 지수가 변함에 따라 옵션의 가격이 증감하게 되면 이 손익곡선을 따라 손익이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풋옵션을 보겠습니다. 콜옵션의 모습을 차트로 보는 것처럼 풋옵션의 손익 특성을 차트로 그려보면 행사 가격 기준으로 기초자산의 가격이 하락하면 하락할수록 수익이 증가하고 행사 가격 오른쪽으로는 기초자산의 가격이 얼마를 상승하든 관계없이 손실금은 계약 시 체결한 권리금 이상으로는 손실나지 않기 때문에 행사 가격 기준으로 왼쪽으로는 좌상하, 좌상향하는 직선으로 오른쪽으로는 수평선 만기 곡선이 그려집니다. 이런 선의 곡선은 콜옵션에서의 설명처럼 시간가치 특성상 꺾인 직선이 아닌 부드러운 곡선으로 그려집니다. 지금까지 상품 명세와 콜옵션 및 풋옵션의 가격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콜 이백사십칠 점 오의 현재 화면을 보면서 상품 명세에서 나온 내용과 관련된 부분을 설명하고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가가 삼 점 칠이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삼월 구일부터 상장한 옵션부터 거래 승수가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바뀌었고 유월 십오일부터 모든 옵션 종목의 거래 승수가 오십만 원으로 일원화되었습니다. 자, 콜 이백사십칠 점 오에 의해서 현재가는 삼 점 칠이고 여기에 거래 승수 오십만 원을 곱하면 백팔십오만 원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이것으로 콜 이백사십칠 점 오를 다른 말로 백팔십오만 원짜리 옵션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옵션 이론가는 기초자산 가격, 옵션 행사가, 최종 거래일까지 잔존일수, 이자율, 변동성, 배당률 등에 의해서 계산됩니다. 이때 변동성 값으로 내재 변동성을 입력하면 화면과 같이 이론 가격이 현재가와 현재 가격과 같아지게 됩니다. 상한가와 하한가가 있는데 선물이나 주식의 경우 전일 가격의 가격 제한폭 비율을 곱하면 상한가를 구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옵션의 경우는 기초자산이 십오 퍼센트 움직였을 때 그에 해당하는 옵션 이론 가격을 근거로 해서 상한가를 구하기 때문에 이론가를 구하는 공식을 사용하지 않는 한 직접 계산을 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다행히 에이치티에서는 상한가와 하한가가 미리 계산돼서 나와 있기 때문에 이 값들을 참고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코스피 백 지수가 행사 가격보다 낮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내재가치는 영이고 가격이 모두 시간가치가 된 것을 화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현재가 화면에서 보면 내재 변동성과 델타, 감마, 세타, 베가, 로라는 항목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들이 옵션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런 부분들입니다. 내재 변동성, 내재 변동성과 옵션의 민감도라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집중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티에스에서 각 행사 가격별로 어떤 결제월물이 설정되었는지를 다음과 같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화면에서 보면 십일월, 십이월, 일월물과 분기월물인 삼월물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결제월의 최초 상장 시 지수 위치에 따라 방금 보신 결제월 목록에서처럼 각 결제월물별로 존재하는 행사가와 행사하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원월물에서는 어떤 행사 가격이 신규 설정되는지 코스피 이백 옵션의 상품 명세를 사-, 각자 살펴보신 후에 에이치티에스에서 확인해 보시면 보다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옵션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면서 옵션 거래를 왜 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코스피 이백 옵션으로 그 내용들이 보다 어떻게 구체적으로 구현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 선물의 레버리지는 육 점 칠 배라고 표현합니다. 위탁증거금이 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 역수인 육 점 칠 배가 바로 레버리지의 정도인 것인데요. 자, 그럼 옵션의 레버리지는 얼마나 된다고 볼 수 있을까요? 구일일 사태 당시에 영 점 영일이었던 옵션의 가격이 오백 배가 넘게 증가하였던, 증가하였던 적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처럼 옵션의 레버리지는 수백 배도 넘어가는 경우가 간혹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옵션의 레버리지 유혹 때문에 옵션에 대한 지식을 충분히 갖추지 못한 거래자들이 자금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가격이 낮은 옵션 매수에 매달리기도 합니다. 옵션의 레버리지는 보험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은 좋지만 무리한 투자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은 그만큼 부작용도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만기가 가까울수록 옵션의 시간가치는 줄어들기 때문에 더욱 저렴하게 헤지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옵션의 민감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다루겠지만 우선 간단히 말씀드리면 만기에 가까울수록 옵션의 감마가 증가하면서 선물로 헤지할 때보다 더욱 적은 비용으로 헤지를 할 수 있습니다. 감마와 관련해서는 다음 시간에 구체적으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방향성 거래에 있어서는 반드시 방향을 맞춰야만 수익이 나지만 다양한 옵션을 섞어서 만든 포지션으로는 꼭 방향을 맞추지 않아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지수가 점차 변동성이 축소되고 일정 시기 동안 확실한 방향 없이 일정 구간에서 등락을 거듭할 것이라고 판단될 때는 지수의 움직임 방향에 관계없이 영향을 적게 받고 변동 축소 시에는 수익이 빠르게 증가하는 전략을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조만간 상승이든 하락이든 관계없이 큰 움직임이 있을 거라고 예상될 때는 콜옵션과 풋옵션을 동시에 소량 매수하는 전략도 있고 이와 같이 옵션으로 구성하는 전략은 매우 다양하며 이러한 전략들 중에 기본적인 전략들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은 각 행사 가격별로 합성 서-, 선물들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 가격 또한 조금씩 다릅니다. 따라서 합성 선물 매수와 합성 선물 매도로 완전 차익 거래를 하는 것도 가능한데 이를 박스 거래를 합니다.
선물과 합성 선물 간의 차익 거래는 conversion과 reversal, 그리고 현물 바스켓과 합성 선물 간의 차익 거래 등 다양한 차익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 아쉽게도 개인 투자자들에겐 위탁 증거금과 주문 증거금이라는 것 때문에 이러한 고대 전략들을 구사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익성도 떨어지기 때문에 크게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장을 보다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다양한 차익 거래에 대해서 폭넓게 이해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자, 어떠한 거래도 위험이 없는 거래는 없습니다. 그 위험을 관리하지 못하면 위험에 휘둘리는 거래가 될 것이고, 위험을 관리하면서 거래를 한다면 큰 재앙으로부터 피할 수 있습니다. 자, 옵션 거래에서 쉽게 발생하는 위험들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 옵션 거래 위험에 대한 내용을 다루는 시간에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매수 거래 위험이란 옵션의 시간 가치가 시간이 갈수록 감소하는 특성을 지니기 때문에 비록 방향에 대해 예측이 맞았다 하더라도 그 움직임이 얼마나 빨리 일어났느냐에 따라 옵션 매수 전략에서는 수익이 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손실로도 될 수도 있습니다. 매도는 최대 수익은 한정되고 최대 수익은 손실은 무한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매도 포지션을 적절히 헤지를 해나간다면 위험을 한정시킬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소탄대실이라는 말 그 자체처럼 프리미엄을 조금 더 먹으려다가 어마어마한 손실을 떠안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구일 사태 때처럼 당시의 구체적인 상황에 대해서는 옵션 거래 위험을 다루는 시간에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이나 옵션은 주식과 달리 최종 거래일이 지나면 더 이상 최근월 종목들이 거래되지 않습니다. 그냥 사라지는 겁니다. 특히나 최종 거래일이 가까워질수록 옵션의 가격 움직임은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움직이는데 최종 거래는 그 속도가 정점에 다다릅니다. 따라서 이런 옵션의 특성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가급적 만기주, 특히 최종 거래일, 만기일에는 거래를 삼가하고 잔존일수가 먼 것들을 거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자, 그렇다면 잔존일수가 먼 것이라고 해서 차월물이 거래하는 것이 안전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만기주부터는 작은 월물도 서서히 거래가 증가되지만 만기가 삼십 일 이상이 남은 옵션 같은 경우에는 호가 잔량도 풍부하지 않고 가장 가까운 매수호가와 매도호가의 차이를 우리가 호가 스프레드라 하는데 이런 것들이 상당히 멀리 벌어져 있기도 합니다. 이러한 종목을 다량 보유하고 있다가 급격한 지수변동이 발생했을 때는 매우 불리한 가격에 청산을 해야 하는 경우도 발생하고 신규 진입 시에 잘못된 시장가 주문을 잘못 냈을 경우에는 굉장히 잘못된 호가에 체결이 되면서 엄청난 손실로 시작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된 구체적인 사례들에 대해서는 옵션 거래의 위험을 다루는 시간에 함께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거래의 특성과 위험에 대해 잘 이해가 되셨나요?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서 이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코스피 이백 옵션은 코스피 이백 지수를 기초 자산으로 하는 옵션으로 거래 승수는 오십만 원입니다. 옵션의 가격은 내재 가치와 시간 가치로 구성되며 시간 가치는 보통 옵션 가격 중 내재 가치를 제외하여 산출합니다. 콜 옵션의 수익 곡선은 코스피 이백 지수 상승 시 수익이 증가하는 모습을 띠고 풋 옵션의 수익 곡선은 코스피 이백 지수 하락 시 수익이 증가하는 모습을 띱니다. 코스피 이백 옵션은 선물보다 레버리지가 더 높고 더 저렴하게 헤지를 할 수 있으며 다양한 행사 가격의 종목들을 매수 매도하여 다양한 전략을 구성할 수 있고 주식, 선물, 옵션 간의 차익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옵션 거래 시 매수 거래, 매도 거래, 최종 거래일 거래, 차근 월물 거래 등에서 각각의 위험이 존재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옵션 거래의 특성과 위험에 대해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은 주가지수 옵션의 두 번째 시간으로 옵션의 가격과 거래 전략 등에 관한 내용을 준비하여 찾아뵙겠습니다.